여러분, 소화 잘 되라고 드신 말랑한 홍시가 뱃속에서 돌덩이처럼 딱딱하게 굳어 위장을 막아버릴 수도 있다는 사실 상상이나 해보셨습니까? 심지어 이 질환이 있는 분이 홍시를 드시면 콩팥이 녹아내리고 심장이 멈출 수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홍시를 먹고 응급실에 실려가지 않으려면 반드시 확인해야 할 위험 신호와 반대로 홍시를 이것과 함께 먹어 치매와 암을 막는 보약으로 만들어 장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을만 되면 달콤하게 입안에서 사르르 녹는 홍시, 치아가 약한 시니어분들에게는 씹을 필요도 없어 최고의 간식으로 꼽힙니다. 옛말에 감나무 밑에 서 있기만 해도 건강해진다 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홍시는 비타민의 보고입니다. 하지만 빛이 강하면 그림자도 짙은 법입니다. 우리가 평생 몸에 좋다고 믿고 먹었던 이 홍시가 섭취 방법이나 사람의 체질에 따라서는 청산가리 못지않은 독이 되어 우리 몸을 공격할 수 있습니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단순히 조심해라 정도의 경고가 아닙니다. 실제로 홍시 하나 때문에 건강한 노후가 송두리째 흔들린 분들의 피눈물 나는 실제 사연들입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여러분의 냉장고에 있는 홍시가 독이 아닌 약이 되게 만드는 확실한 비법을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딱 10분만 집중해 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장수연구소입니다. 당신의 무병장수 장수연구소가 함께하겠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어디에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가요? 서울 강동구에서 보고 계신 분 있으신가요? 혹시 경기 군포시에서 보고 계신 분은 없으실까요? 댓글로 지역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지역과 가까운 곳의 사연부터 먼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버튼을 누르시고 누구보다 먼저 무병장수하는 삶 시작해보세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콩팥을 망가뜨리고 심장을 멈추게 한 달콤한 유혹입니다. 이야기는 충청북도 청주에 사시는 73살 박정식 어르신의 사연입니다. 박 어르신은 평소 믹스커피 대신 곶감이나 홍시를 즐겨 드시는 소문난 감 마니아였습니다. 특히 날이 추워지면 뜨끈한 방바닥에서 곶감 서너 개를 까먹는 게 유일한 낙이셨다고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부터 손발이 저릿저릿하고 가슴이 두근거리며 힘이 쫙 빠지는 증상이 나타났습니다. 단순히 나이가 들어 기력이 없나 보다 하고 보약만 지어 드셨는데 며칠 뒤 의식을 잃고 쓰러지셨습니다. 구급차에 실려가 혈액 검사를 해보니 칼륨 수치가 정상 범위를 훌쩍 넘긴 고칼륨혈증 상태였고, 이로 인해 심장 박동이 불규칙해지는 심각한 부정맥이 온 것이었습니다. 의사는 어르신 콩팥 기능이 떨어진 상태에서 칼륨 폭탄인 곶감을 그렇게 드시면 자살행위나 다름없습니다. 라며 크게 화를 냈다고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 홍시와 곶감에는 칼륨이 매우 풍부하다는 점입니다. 건강한 콩팥은 칼륨을 소변으로 배출하지만 박 어르신처럼 노화로 콩팥 기능이 50% 이하로 떨어진 분들은 칼륨을 배출하지 못합니다. 피 속에 쌓인 칼륨은 심장 근육을 마비시킵니다. 특히 홍시를 말린 곶감은 수분이 빠져나가 영양소가 농축되어 있기 때문에 홍시보다 칼륨 함량이 무려 3배에서 4배나 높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건강검진에서 크레아틴인 수치가 높거나 신장주의 판정을 받으셨다면 곶감과 홍시는 눈으로만 보시고 입에는 대지 않는 것이 생명을 지키는 길입니다. 두 번째, 공복에 먹은 홍시가 위장을 틀어막는 돌덩이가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대구 달서구에 사시는 65살 이영자 어르신의 이야기입니다. 이 어르신은 평소 소화가 잘 안 되어 아침 식사 대신 부드러운 홍시 2개를 드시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속이 편안해지는 느낌이 들어 한 달 넘게 아침 대용으로 드셨는데 어느 날부터 명치끝이 쥐어짜듯이 아프고 구토가 멈추지 않았습니다. 위경련인가 싶어 내시경 검사를 했는데 화면을 보던 의사 선생님이 깜짝 놀랐습니다. 위장 안에 주먹만 한 검은 돌덩이가 떡하니 버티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로 위석이었습니다. 홍시의 떫은 맛을 내는 탄닌 성분이 범인이었습니다. 탄닌은 위산과 만나면 젤리처럼 끈적해지는데 이 어르신처럼 공복에 위산 농도가 가장 높을 때 홍시를 드시면 이 끈적한 덩어리가 눈덩이처럼 불어나 돌처럼 굳어버립니다. 결국 이영자 어르신은 내시경으로 돌을 깨내는 시술을 받아야 했습니다. 의사 선생님은 빈속에 홍시는 위장에 시멘트를 붓는 것과 같다라고 경고했습니다. 위장 수술을 한 적이 있거나 소화가 느린 분들은 절대로 빈속에 홍시를 드시면 안 됩니다. 반드시 식사를 하시고 위산이 음식물과 섞여 중화된 식후 30분 뒤에 드셔야 안전합니다. 세 번째, 그럼에도 불구하고 건강한 사람에게는 최고의 항암제입니다. 여기 홍시를 제대로 먹고 100세까지 무병장수한 사례도 있습니다. 강원도 인제에 사셨던 고 최팔봉 어르신의 이야기입니다. 최 어르신은 90이 넘어서도 돋보기 없이 신문을 읽고 암 한 번 걸리지 않은 건강 체질이셨습니다. 그 비결 중 하나가 바로 가을마다 드신 홍시였습니다. 다만 최 어르신은 홍시를 드실 때 꼭 지키는 원칙이 있었습니다. 바로 잘 익은 것만 식후에 껍질째 드시는 것이었습니다. 홍시의 주황색을 내는 베타카로틴과 베타크립토잔틴은 강력한 항암 물질입니다. 미국 암연구소 자료에 따르면 이 성분들은 암세포가 자라는 것을 억제하고 몸속의 나쁜 활성산소를 제거해줍니다. 특히 홍시 껍질에는 과육보다 항산화 성분이 훨씬 많이 들어 있습니다. 또한 홍시에 풍부한 제아잔틴은 눈의 황반을 보호해 노안과 실명을 막아줍니다. 최팔봉 어르신처럼 신장이 건강하고 위장에 문제가 없다면 식후에 먹는 홍시는 그 어떤 비싼 영양제보다 훌륭한 천연 항암제이자 눈 영양제가 됩니다. 네 번째, 혈당 스파이크를 막고 치매까지 예방하는 기적의 홍시 섭취법입니다. 경기도 수원에 사시는 70대 정순자 어르신은 당뇨 초기 진단을 받고 달콤한 과일을 모두 끊으셨습니다. 하지만 가을만 되면 홍시가 너무 먹고 싶어 몰래 드시다가 혈당이 200 넘게 치솟아 고생하곤 하셨죠. 그러다 장수연구소의 조언대로 이 방법을 쓴 뒤로는 혈당 걱정 없이 홍시를 즐기고 계십니다. 바로 홍시를 호두 그리고 요거트와 함께 드시는 것입니다. 홍시는 당분이 많아 흡수가 빠르지만 호두 같은 견과류의 불포화 지방과 함께 먹으면 소화 속도가 느려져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막아줍니다. 정 어르신은 홍시 반 개에 무가당 요거트 한 스푼 그리고 호두 두 알을 부셔서 섞어 드십니다. 이렇게 드시면 홍시의 비타민 흡수율은 높아지고 호두의 성분이 뇌신경을 보호해 치매 예방 효과까지 더해집니다. 맛도 훨씬 고소하고 부드러워집니다. 당뇨가 걱정되시거나 뇌 건강을 챙기고 싶은 분들에게 이 조합은 그야말로 보약 레시피입니다. 다섯 번째, 목숨 걸고 피해야 할 최악의 음식 궁합입니다. 마지막으로 전라남도 목포에 사시는 김말순 어르신의 아찔한 경험담입니다. 김 어르신은 고구마를 삶아 드시면서 목이 막힌다고 물 대신 잘 익은 홍시를 함께 드셨습니다. 달콤하고 부드러워 꿀맛 같았는데 그날 밤 배가 풍선처럼 부풀어 오르고 숨쉬기 힘들 정도로 가스가 차서 응급실을 찾으셨습니다. 진단명은 심각한 소화불량과 위장 장애였습니다. 고구마의 전분과 홍시의 탄닌이 만나면 위장 안에서 서로 엉겨붙어 소화가 거의 되지 않는 덩어리를 만듭니다. 이것이 위장을 자극해 엄청난 가스를 만들어내는 것이죠. 역사적으로 조선의 왕경종도 게장과 감을 함께 먹고 복통으로 사망했다는 기록이 있을 만큼 홍시는 다른 음식과의 궁합이 매우 중요합니다. 게나 도토리묵, 고구마와는 절대 함께 드시지 마시고 최소 서너 시간의 간격을 두고 드셔야 합니다. 김말순 어르신은 그날 이후로 고구마와 홍시는 절대 한 식탁에 올리지 않으신다고 합니다. 자, 오늘 내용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홍시는 천연 비타민이자 항암제이지만 신장이 약한 분들에게는 칼륨 독이 될 수 있고 공복에 드시면 위장결석을 만드는 돌덩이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밤 여러분이 하실 일은 간단합니다. 냉장고에 있는 홍시를 꺼내시되 빈속에는 절대 드시지 마십시오. 식후 30분 뒤에 호두나 아몬드 같은 견과류 혹은 요거트를 곁들여서 딱 한 개만 드십시오.
그리고 혹시 주변에 콩팥이 안 좋으신 분이 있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셔서 그분의 생명을 지켜주십시오. 올바르게 먹으면 약이 되고 모르고 먹으면 독이 되는 홍시. 오늘 알려드린 지혜로 여러분의 가을이 더욱 건강하고 달콤하시길 바랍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버튼을 누르시고 누구보다 먼저 무병장수하는 삶 시작해보세요. 당신의 무병장수 장수연구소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장수연구소였습니다.